채굴은 먹었고. 헤헤헤헤헤헤. 스카너 정글 해봅시다. 요번에 말도 안 되는 buff를 받고 글로벌로 하면은 OP 딱지가 <laughs> 똑같은 챔피언 top 스카너, 정글 스카너가 OP 딱지 위로 딱 붙어있더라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정글은 무슨 몇 등이었더라? 45위가 올랐나 순위가? 무슨 엄청난 떡상을 한 스카너. 솔직히 스카너 정글은 원래도 좋았을 거라고 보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승률이 낮았다고 봐요. 굳이 top하면 좋은데 정글을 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래서 승률이 낮았던 거 아닌가 싶고요. 이거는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laughs> 던져. 그래서 정글 한번 해볼 거고 극딜로 갈 겁니다. 거드라에 칼날비까지 들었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hotfix nerf를 받았거든요. 지금 본섭에 적용됐습니다. Q 데미지인가? passive인가? 아무튼 체력 개수 nerf를 받았는데 솔직히 이 정도 가지고는 뭐 1tier에서 절대 안 내려올 것 같고요. 당분간은 스카너 필ban이거나 뭐 보이면 상당한 승률을 자랑하지 않을까. 너무 buff를 많이 받았어. 그냥도 사람들 이제 손에 익어가가지고 승률 쭉쭉 오르는 상태일 텐데 이제 아무래도 빠른 관심이 필요한 신챔이니까 신챔 리메이크. 정글 상당히 빨라졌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Q도 진짜 빨리 주워가지고 원래는 WQ 뭐 EQE 뭐 이런 걸로 막 delay 감소시키고 막 그랬거든요. 안 해도 빨라 이제. 안 해도 빨리 주워가지고 좋습니다. 아마 막 정글 그 뭐지? 빨리 도는 거 최적화까지 하면 3분 10초 전에 다 돌지 않을까요? leash 없이? 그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스카너. 쭉 가서 박아. 그리고 원래 정글이 근데 좀 그건 있었어. 정글 돌기 좀 빡셌는데 buff 좀 여러 번 받고 피관리도 잘 되고 속도 빨라지는 미친 buff. 재미는 덤. 진짜 재밌어 지금 스카너. 대충 뭐 bottom 살짝 가도 되겠죠? 이거 먹고. 안 때려도 되는데. 1타 좀 아깝다. 때리고 작은 것만 때리면 큰 건 알아서 죽겠죠? 너무 잘 돌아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가기 전에 벌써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던져서 막사. 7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이 빠졌거든요.
오케이. 점멸 없지 않나? 아, 미친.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아래로 빠졌어. 근데 잡으면은 이득이긴 한데, 아, 근데 좀 아쉬운데요. 아이고, 아까부라. 일단 E는 빠짐. 근데 6렙이네. 못 잡겠는데 이거? 마나 없어. 아, 아니, 한 대만. 오케이, 다행. 같이 들어가면은 나이스. 좋고. 사실 이런 벽으로 이용한 갱킹은 어지간해서는 안 통하긴 할 거예요. 갈수록. 그거 마나 없거든요. 아, 나 전력 먹고 유충 먹고 싶은데 그건 안 갈 수가 없잖아 이러면. 슬로우. 평 거드라. 거드라 효율 좋음. 쭉. 뭐야? 왜 풀림? 두 번 눌렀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좀 아쉬워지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됐어. 우리 팀 스펠 빠진 것도 없는데 나쁘지 않아. 그냥 잡을 수 있었는데 빠르게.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못 잡아가지고 손해 같기도 하고. 이것도 잘 뭉치면은 이거 뭐야, 이거 범위딜 동시에 맞죠? 그래서 잘 먹고 유충도 안 되는 것 같던데. 이 빠졌나? 이만 빠지면 잡을 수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미지 진짜 미쳤다 진짜. <laughs> 칼날비 거드라가 진짜 셉니다 데미지. 말도 안 돼. 진짜 이기적인 챔피언. 어느 정도 탱되는데 딜 겁나 센. 그게 바로 스카너. 연기. 아, 너무 아까운데. 이 온되면 잡을만한데 이거. 아이고, 안 때리면은. 오, 나이스 어그로.
채굴은 먹었고. 헤헤헤헤헤헤헤. <laughs> 잘 가시고. 꼴 받겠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아쉬운데. 이 빠지면 바로 킬각. 좋은 거야. 죽이셈.
전장의
아이.
학살 중
딴딴. 이것도 이런 갱킹. 저지불가.
학살 중
이게 근데 아무리 봐도 저지불가가 너무 사기예요, 진짜. GG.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좋네요, 진짜.
소환사
근데 좋으면서 단점은 진짜 큰 게 아마 필밴돼서 어지간해서 못하지 않을까요? 밴율 확 늘어날 것 같은데. top user들이 무조건 밴할 것 같고. 자, 일로 오세요. 나이스. 아, 안 돼.
우리 어미의 품을 떠날 수 있게 될 때까지.
하하. 가기 전에.